안녕하세요. 예수비전성결교회 안희환 목사입니다. 브라질이 이천십일 년도에 동성결혼 합법화를 했더라고요. 그리고 동성결혼 퍼센티지가 계속 늘어가고 있어요. 작년에 비해서 올해 이십 퍼센트가 더 늘었더라고요. 그중에 이제 여성 동성애자들의 결혼이 압도적으로 많아요. 육십 퍼센트. 그럼 이성 간의 결혼식은 몇 프로 늘었느냐? 사 퍼센트. 그러면은 이성 간의 결혼보다 동성 간의 결혼이 늘어나는 수치가 다섯 배가 더 많은 거예요. 이렇게 되면은요, 나라 망합니다. 이 방송 보시는 시청자분들 중에 혹시 뭐 진보적인 마인드를 가지고 있어서 나는 동성결혼 찬성한다, 이런 사람이 혹시 있을까요? 그럼 질문 한번 해볼게요. 남자와 남자 사이에서 자녀가 태어납니까? 여자와 여자 사이에서 자녀가 태어납니까? 이 저출산 문제는요, 굉장히 심각한 문제입니다. 나라의 근간 자체를 무너뜨릴 만큼 심각해요. 대한민국은요, 인구 절벽입니다. 출산율이 완전히 밑바닥이에요. 세계에서 가장 빨리 소멸하는 국가로 알려져 있어요. 출산이 안 되니까 인구가 확보가 안 되고, 인구가 확보가 안 되니까 점점 멸종을 향해 다름질해 가는 거죠. 그런데 동성애가 합법화가 된다. 그리고 동성 결혼이 합법화가 된다. 그래서 남자들끼리 결혼을 하고 여자들끼리 결혼을 한다. 이러면은 나라는 더 빨리 망할 수밖에 없는 겁니다. 자, 브라질이 동성 결혼을 이천십일 년도에 합법화했다고 그랬어요. 그전에는 동성애가 이제 합법화되는 거죠. 우리나라도 마찬가지 수순을 밟아갈 수가 있단 말이죠. 지금도 저출산인데 인구 절벽인데 동성애가 합법화가 되고, 동성애 합법화된 국가는요, 반드시 동성결혼 합법화로 연결이 됩니다. 이렇게 연결이 안 된 나라들이 없어요. 자, 다시 동성, 동성애가 합법화되고 그다음에 동성결혼이 합법화가 되면은요, 출산율은 지금보다 더 급격하게 떨어지고 말 겁니다. 나라는 순식간에 망하는 거예요. 그럼에도 불구하고 이 차별금지법을 만들어내려고 하는 국회의원들은 뭐죠? 국회의원들은 대한민국의 법을 제정하는 사람들이에요. 이 법을 어떻게 제정하느냐에 따라서 대한민국의 미래가, 운명이 좌지우지됩니다. 근데 나라를 망하게 만들고 멸종의 길로 접어들게 만드는데 일조하는 법안을 만들려는 국회의원들은 지도자로서 자격 미달인 거죠. 예전에도 이상민 의원 포함해서 스물네 명의 의원이 이 법안을 발의했었죠. 한 명 무소속이고 나머지 스물세 명은 더불어민주당이었었어요. 근데 이 발의하는데 중심 인물이던 이상민 의원은 국민의힘당으로 들어갔죠. 깝깝해요. 육 개월 후에 박, 박주민 의원인가요? 포함해서 또다시 이 법안이 발의가 되었죠. 계속 이런 법안들을 발의를 하는 거예요.
사월 십일에 총선이 있는데 이 방송 보시는 시청자분들, 특별히 기독교인들은 한 표를 행사할 때 절대로 차별금지법 지지하거나 발의하는데 동조했던 사람들에게 표를 주면 안 됩니다. 나라 망치려는 사람들을 국가 지도자로 세우는데 힘을 실어주면은 정말 미련한 짓이 아닐 수가 없거든요. 예, 브라질 꼴 날까봐 걱정스럽습니다. 저 유럽의 여러 나라들 꼴 날까봐 걱정스럽습니다. 절대로 그런 건 따라가면 안 돼요. 세상에 좋은 문화 있잖아요. 바람직한 문화. 대한민국 미래의 보탬이 되고 다음 세대를 성장하게 만드는데 유용한 그런 문화. 이런 거는 얼마든지 받아들여야 되겠죠. 근데 나라를 망가뜨리고 청소년들 무너뜨려 버리는 이런 문화들은 절대 받아들이면 안 되는 거예요. 이 부분 놓고 한국교회가 힘을 많이 모았어요. 열심히 기도하고 있어요. 목소리를 내고 있어요. 감사하게 생각합니다. 이 방송 보시는 시청자분들 더 열심히 기도해 주시고 선한 싸움에 동참을 해 주시길 바랍니다. 날마다 주님 바라보고 주님의 이름으로 전진하며 승리합시다. 할렐루야.